Y는 x분의 16. 자, A가 여기 있어. A, a분의 16, 0, A가 0보다 크다 그랬고, A를 지나고 X축 또는 Y축에 평행한 두 직선과 점 C를 지나고 C는 뭐 여기쯤 있고, 점 C를 지나고 X축, Y축 평행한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을 BD라고 하자. 쭉쭉쭉쭉쭉 BD라고 하자. 다 됐어. 둘레가 최소. 한다. 바로 하면 되지. 이거 D점 좌표 나오니 안 나오니? 나오지? 얘는 A랑 똑같고 얘는 C랑 똑같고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길이 그러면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 넓이가 최소야, 둘레가 최소야? 둘레가 최소지. AD 길이 얼마야? AD 길이. A분의 16 빼기 C분의 16. 그 다음에 쟤 누구냐? CD 길이는 얼마야? CD 길이. A 빼기 C. 따라서 둘레는 2배. A 빼기 C 더하기 A분의 16 빼기 C분의 16. 오케이. 지금 A랑 C랑 둘이 완전히 따로따로 놀아, 둘이. 이거 이해돼? 그래서 그냥 보이지? 산기 딱 해야 되는 거 보이니 이거? 산기. 얘는 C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안 돼. 왜 안 돼? C 자체가 음수기 때문에 산술기하는 양수만 되지. 그래서 C는 그냥 이 상태로 들어와야 돼, 얘들아. 오케이. 그래야지 산기 칠 수 있어. 그럼 얘 최소값 얼마니? 답은 아마 플러스로 해도 답은 안 나왔나? 얘 최소값 얼마야? 4. 하지만 이게 답이 아니구나. 뭐 해야 돼 이제?
8 아니에요, 8.
왜 8이야? 2루트 16 해봐. 8이지. 그래서 문제가 뭐라 그랬어? 문제가 둘레가 최소라 그랬지. 최소 1대 넓이 구하는 거니까 어차피 둘레는 필요 없고, 최소 1대 등호 언제 성립하냐 물어봤지. 등호는 얘네들이 같을 때, A가 얼마일 때? 4일 때. 오케이? 얘네들이 같을 때는 C는 얼마일 때야? 얼마일 때?
3.
아니 C가 음수라고 했잖아. 마사. 이해되나요 이거? 그럼 넓이는 얼마니 넓이?
<coughs> 넓이 얘가 8이고 얘도 8이지. 맞니 이거? 그래서 넓이는 64고 이거 지금 보시면은 딱 보여? 어떤 점들이 설정이 된 건지 보여? 결국 이게 최소가 되려면 어쨌든 이게 최소가 돼야 되거든. 그 최소가 되려면 딱 얘네들이 서로 뭐 할 때라고 했어? 같을 때. 얘네들도 최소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 넓이가 작아야지 어쨌든 전체 넓이가 작아지겠지. 그래서 결국 얘도 또 얘네들이 같을 때. 그래서 그 최소 길이 문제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함수도 이제 질문할 사람, 그 답은 왜 얼마라고? 병이 답 얼마라고? 64 이렇게. 불러줘도 못 야. 자, 그 다음에 함수. 저번에 질문 못한 거 질문하시고. 아, 우리식 해야 되는데.
60,
망했다. 어?
69번,
69번. 함수.
46번.
46번.
70번,
70번.
70.
쟤들 왜 안 해왔어? 아, 너 맞아. 그때 그날 첫 수업이었지. 섭섭해, 섭섭. 어?
41.
41번?
36번.
36번.
화장실 좀 갔다.
응?
화장실.
함수. 예서 함수. 거꾸로 할까? 그냥 위에 보인 대로 할게. 69번, 70번. 69랑 70번이고. 69랑 70번. 아, 69는 그냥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그냥 해야 돼. 질문한 사람 있어요, 이거 혹시? A랑 B가 무슨 수라 그랬어? 자연수라 그랬지? 거기 안에 자연수 누구밖에 없어? 1, 2, 3, 4, 5, 6 있지? 1, 2, 3, 4, 5, 6 다 구해야 돼. 다. 다. 그래서 한다. 이거 그래프를 안 그리고 너네 시킬 건데, 일단은 A가 1일 때부터, A가 1일 때부터 이거 다 구해야 돼. 불러봐봐. 서윤이가 질문했으니까. 서윤이 F inverse 1이 보여 바로? 그러니까 F inverse 1이면 F가 Y 값이 1이 되게 하는 X 값 찾으면 돼. 보여?
바로 안 보여?
2, 2,
얼마? 2 보여 안 보여? 바로 보이지? 그럼 얘는 G2는 G inverse B고, 서윤이 G2는 얼마래? G2 얼마라 그랬어? 너도 보면서 해. 그냥 남이 해준 거 이렇게 하면 안 돼. G2 얼마야? G2 G5지?
5,
그럼 이거는 지금 G5는 B 나와 안 나와? 이렇게 G5 얼마야? G5 G5는
2,
2분의 1인데 자연수가 나왔어. 그래서? 자연수 아니지? 이때 그냥 없는 거야. 그냥 끝. 이렇게. 그래서 A가 1일 때 된다 안 된다? 없다. 그냥 A랑 B 자연수인 거 없다. 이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한다고? 1부터 6까지 계속. 그래서 다 한 다음에 이제 더했을 때 가장 큰 놈이랑 작은 놈 찾는 거예요. 이렇게. 나눠서 해. 나눠서. 너 2, 3, 4, 5, 6 빨리 틀린 사람들. 병현이 A가 2일 때, 다몬이 A가 3일 때 맞았어? 시윤이 맞았어 틀렸어? 시윤이 A가 3일 때. 도윤이 아예 안 풀었지? 너 진짜 그 A가 4일 때, 지용이 A가 5일 때. 해서 B값 알려줘 빨리. 연대 책임이야 이거 틀리면. B값 알려줘 빨리. 나온 사람 빨리빨리 알려줘. 다문이 B 얼마 나와? A가 3일 때.
3 나와.
3 나왔어. 도윤이 B가 5 나와? 또 지용이 왜 오래 걸리는 거야 도대체? 왜 오래 걸려 이게? 시윤이 B가 얼마 나왔어? 뭐야? 시윤이 A가 6일 때.
2분의 11이요.
아니 B가 자연수가 안 나오면 그냥 X A랑 B가 둘 다 자연수라고 그랬잖아. 그럼 뭐라고 해야 돼 너는? B는 없어요. 그냥 자연수 아니니까. 시윤이 A가 6일 때. 어? 넌 언제 할 거야 도대체?
네, 저도 없는.
어?
저도 비어요.
없다고? 그러면 더해서 제일 큰 게 누구야? 12지? 그지? 더해서 제일 작은 애가 누구야 지금? 6이지? 그지? 두 개 더하면 18. 답이 없어. 누가 틀렸을까?
어?
1,
아, 그지. 여기. 나도 의심은 안 했지만. 내가 이 F inverse 2 얼마야? 이게 왜 안 나와? F inverse 2. 응?
inverse.
F inverse 2. F와 Y 값이 2가 되게 하는 X 값 얼마야? 2.5 안 보여? 2.5? 2.5 집어넣으면 2잖아 지금. 못 알아들어?
네, 아.
그 여기는 여기 2.5 맞아? 2.5? 응? G 2분의 5는 얼마니? G 2분의 5. 2분의 5 쭉 올라가면 4 딱 나오지. 4. 4. 그럼 G4는 B. G4는 얼마야? G4. G4는 1. 아. 그럼 여기서 A 더하기 B의 최소값 나오네. 3. 두 개 더하면 15. 정답은 5번. 아, 맞았어. 이렇게 하나씩 그냥 하는 거야. 뭐 빠른 풀이 그런 거 없어. 그냥 1, 2, 3, 4, 5, 6 넣어서 찾으라는 거야. 자, 그 다음 70번. 70번은 이거 함수 그렸다고 해서 신나하지 말고 이 함수의 역할을 알아야 되거든. 이 함수는 어떤 역할을 갖고 있어 지금? 얘는 들어온 함수를 봐봐. 들어온 x를 1을 빼줘. 근데 얘가 x가 아니라 함수가 들어오잖아. 함수. 그럼 함수가 들어오면 그 함수를 마이너스 1 했다는 얘기가 무슨 뜻이야? y축으로 한 칸 내려. 그지? 여기 이제 f가 들어올 거 아니야. 여기 f가 들어오면 fx를 일단 1번 y축으로 한 칸 내려. F 역할 얘기하는 거야. F 역할. F가 하는 일. 그 다음에 y축으로 한 칸 내리고 그 다음에 접어 올려줘. 절대값이지. 그지? 절대값, 그 다음 절대값 이거 접어 올리기. 접어 올리기 해주고 그 다음에 접어 올린 다음에 또 뭐를 해줘? 다시 1을 내려주는 이런 함수입니다. 함수가 들어오면 걔를 1만큼 내리고 y축 접어 올리고 다시 1만큼 내려주는 함수인 거예요. 알겠니 이거? 그러면 하란 대로 해봐. 일단 1은 그리고 먼저 이거 구해야지 얘들아. 1일 때 나왔지. 1일 때. 1일 때 나왔지. 그래서 이거 n이 1일 때는 넓이가 얼마야? 1 딱 나오네 이렇게. 넓이는 1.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응용해서 좀 그리면 돼. 다시 한번 이제 이 함수가 다시 또 여기에 들어가는 거 알겠어? X가? 그러면 f는 뭐 하는 친구라고? 함수가 들어오면 이 친구를 1만큼 내려. 1만큼 내려.
그럼 여기는 0이니까 원래 마1이랑 2가 됐을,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 됐을 거고, 그지? 얘를 접어 올려. 접어 올려. 그럼 얘는 1,2가 됐을 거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 칸 내려. 이렇게. 한 칸 내리면 얘는 여기로 갈 거고, 얘가 지금 0,1인 게 0을 여기로 갈 거고, 1,1은 1,1로 가고, 이 친구는 여기로 가고, 얘는 여기로 가고, 이 친구는 여기로 내려오고, 이런 그래프네. 아, 진짜. 아, 여기 마1, 여기가 마2, 1, 2, 3, 4 이렇게. 그러면 n이 2일 때는 넓이가 이거 하나당 그냥 넓이 1인 거 지금 보이니 계속? 밑변이 2고 높이가 1이라서 이게 몇 개 생기는 거야? 1, 2, 3, 3개 생기는 거야. 3개. 넓이. 그럼 하나만 더 해봐봐. 지금 이 검정색이 n이 1일 때고 파란색이 지금 n이 2일 때야. 오케이? 그러면 3일 때 뭔가 규칙이 발견되면 사실 더 진행은 안 해도 돼. 한다. 이거 어떻게 한다고? 밑으로 한 칸 내려. 밑으로 한 칸 내려. 여기가 지금 마이로 내려갈 거고, 여기가 지금 마3 찍힐 거고, 0일 땐 마1 찍힐 거고, 한 칸 내리는 거야. 이렇게 내리고, 내리고, 이걸 다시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접어 올려. 한 칸 내리고, 접어 올려. 접어 올리면 얘가 또 2까지 올라가겠지, 이렇게. 0,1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3,2일 거고, 이렇게. 여기가 5일 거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 다시 어떻게 하래? 다시 이제 한 칸 내려, 이렇게. 한 칸 내리면 마사에서 됐다. 이렇게. 그러면 앞에 거랑 변화가 어떻게 생겼는지만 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N이 3일 때는 몇 개 생겼어요, 얘들아? 5개 생기고 지금 규칙이 보이니? 검정색이 뒤집어진 부분이랑 사이드가 하나, 양 날개가 하나 더 생기지. 그지? 한번 합성했을 때. 두 번째 합성할 때 어떻게 돼? 파란색이 뒤집어지고 양 날개가 또 하나 더 생기지. 계속 이 규칙으로 가지 않을까? 얘네들이 다시 뒤집어지고 양 날개가 또 하나 더 생기겠지. 이렇게. 그래서 한 번 합성할 때마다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두 개씩 추가되는 거야. 기존의 애들은 위아래 위아래 왔다 갔다만 하고 이렇게.
이거 이해되나요? 따라서 아, 그러면 이거 홀수 수열이니까 그냥 fn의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2n- 이렇게 나와. 그래서 a는 2고 b는 마이너스 2. 제곱해서 더하면 5. 제일 힘든 거 끝났어. 제일 힘든 거 끝났어. 46번. 46번은 일단 그래프 한번 그려보면 0부터 2까지는 2차 함수. 그 다음에 얘는 y는 fx. f dot f dot fx가 1 되는 걸 찾아라. x값 다 찾으면 이거 x값의 합을 구하라. 이것도 어려운 거 아니야, 얘들아? 응. 지금 너네 눈에 뭐가 보여야 되냐면 얘네가 여기 기준으로 대칭인 게 보여야 돼. 오케이? 그래서 한다? 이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손가락으로 가려. 손가락으로 가리면 지금 얘가 f에 f dot fx 이렇게 나오지. 그지? 그냥 너네 눈으로 봐봐. 이거 f는 뭐 넣어야지 1 되는 친구야. 지금 보이지 않니? 뭐 넣어야지 1 돼? 여기 1 나오잖아. 그지? 1 나오면 여기서 3도 같이 나와야 대칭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 1이랑 3 들어오게 하면 돼. 그냥 무조건. 내가 손가락으로 가는 자리에 1이랑 3 들어오게 하면 돼. 이해되니 이거? 그래서 내가 손가락으로 가는 게 지금 f dot fx지. 그래서 내가 손가락으로 가는 게 지금 1이랑 3 되게 하면 돼. 오케이? 그래야지 여기가 딱 1, F1은 1, F3은 1 딱 나오지. 얘도 한 번 더 똑같이 반복하는 거야. 얘가 이 뜻이지. 이 뜻이지 얘들아. 가려. 가리면 내가 손가락 가린 게 1이랑 3밖에 안 되지. 그래서 fx가 1이면 3, 1. Fx는 1이면 3. 이거 이해되니? 이거 x값을 구할 필요가 없는 게 fx가 1인 애가 1이랑 3이라 그랬지. 근데 어차피 다 더하는 거라서 생각해봐라 이거. Fx가 1 되는 딱 그으면 얘네들은 지금 이 기준으로 대칭인 친구라서 얘네들 더하면 무조건 4가 나와야 돼 얘들아. 그지? 둘이 더해서 반땅하면서 2니까. 이거 알아듣니 이거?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x값의 합은 4고 얘도 봐봐. Y는 3 딱 그는 순간 뭐 값을 굳이 구할 필요는 없고 얘랑 얘도 2대칭 아니야 지금? 그지? 그럼 얘네 두 개 더하면 당연히 얼마 나와야 돼? 4 나와야 되지. 얘도 x값의 합이 4고.
오케이? 선생님 얘는요? 얘는 그냥 이렇게만 봐봐 얘들아. F는 3 나오는 친구를 구해도 되고 안 구해도 되는데 굳이 안 구해도 돼. 구할 필요가 없어. 그냥 는 3 나오는 친구 루트 3이랑 아무튼 뭐 2 플러스 루트 3 나오는데 필요 없어. 그냥 대충 알파랑 베타라고 할 건데 너네 눈에는 지금 알파랑 베타가 0과 4 사이인 거 보이지? 알파랑 베타 값이 하나는 둘 다 0과 4 사이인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럼 여기 내가 손가락으로 가린 게 지금 F랑 알파랑 베타 들어오게 하면 되지. 이거 이해되니? 알파랑 베타는 얼마랑 얼마 사이라고? 0과 4 사이. 얘가 지금 알파랑 베타이면 된다 그랬지. 근데 여기에는 지금 fx가 들어오잖아. 그래서 fx가 알파거나 베타이면 되고, 근데 이게 지금 y는 알파를 그려야 되는데 y는 알파인데 알파가 얼마부터 얼마 사이라 그랬어? 0과 4 사이라 그랬지. 그럼 0과 4 사이를 어디를 긋더라도 어차피 x값의 합은 무조건 4밖에 안 나와요. 누구 빼고? 2 빼고인데 지금 알파 베타는 2는 아닐 거 아니야. 너 이해되니 이거? 2 빼고 이게 지금 알파가 정확히 따지면 루트 3 아니야. 루트 3. 알파가 루트 3이지. 맞니 이거? 얘는 3 하면 x는 루트 3 나오잖아. 근데 알파가 루트 3이면 루트 3이 한 이쯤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두 개 더하면 어차피 4야 얘들아. 이거 이해돼? 그래서 여기 x값의 합도 4고 그럼 베타도 0과 4 사이니까 여기 어딘가에서 놀 거란 말이야. 이해되니? 그래서 걔도 x값의 합은 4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다 더하면 x값의 합은 그냥 16이다 이렇게. 아마 이해했으면 문제 풀이는 엄청 빨리 풀 수 있다. 41번. 와, 빡세네. 자, 이거는 개념을 잘 이해하면 돼. 질문자 누구니 이건? 누구 해야 되니? 시윤이 보고 한번 얘기해봐. G3 얼마야? G3. G3 얼마야? G3. 5 맞아? G4 얼마야? G4. 그렇게 하면 안 돼. G4 얼마야? 모른다고 해야지. 왜? 문제 읽어보면 F랑 G가 정의역이 1, 2, 3일 때만 정의되어 있는 함수라고 했잖아. 이 함수는 오로지 X가 1, 2, 3밖에 못 들어오는 친구야. 다른 애들 넣었을 때는 모른다라고 해야 돼. 이거 알아들어 이거? G, F5 구할 수 있어 없어? 못 구해 얘들아. 왜냐면 이 함수는 1, 2, 3일 때만 사용되는 함수인 거야. 그러니까 오로지 지금 G1, G2, G3일 때만 정의되고 얘네들 다른 애들 나오는 순간 그때는 함수가 정의가 안 되는 거야.
이거 이해돼 안 돼? 알아듣지 지금? 그 문제에서 얘를 정의되게 만들라 그랬는데 어차피 F는 정의역을 누구 사용해? 1, 2, 3밖에 사용 안 하지? 그치? 그러면 너 그냥 F는 어차피 정의역이 1, 2, 3밖에 사용 안 하기 때문에 현재 나올 수 있는 값은 이거 3개밖에 없어. 이거 이해되지? 그러면 F1은 얼마야? A 더하기 3이고 2A 더하기 3이고 3A 더하기 3인데 문제에서는 지금 이 함수가 정의가 돼야 된대. 근데 F는 정의역이 1, 2, 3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우리 함수의 기본 조건 뭐야? 정의역에 있는 모든 원소는 다 값이 나와야 된다. 대응돼야 된다. 그럼 얘네가 결과값이 나오려면, 얘네가 결과값이 얼마인지 나오려면 여기 들어있는 이 값들은 1, 2, 3 말고는 안 돼. 만약에 여기서 4가 나왔다 그러면 얘가 정의가 안 되는 거야. 이거 알아듣니 못 알아듣니? 알아듣지? 그래서 걔를 표현할 땐 이렇게 써 보통. A 더하기 3이랑 2A 더하기 3이랑 3A 더하기 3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집합 1, 2, 3에 포함이 돼 있어요. 여기서 벗어나면 안 돼. 그럼 그 다음부터는 풀이를 어떻게 하면 돼? 다 나누는 게 아니라 어차피 얘가 어차피 셋 중에 하나라는 얘기다. 확정이지. 그럼 얘가 얘일 때랑 얘가 얘일 때랑 얘가 얘일 때 따져서 A 값 구한 다음에 이거 만족하는 친구만 찾으면 돼. 이거 알아들어 이거? 그래서 A 더하기 3이 1일 때는 A가 얼마야? 마이너스 2 나오지. 얘가 얘가 되면 A가 마이너스 2 나오지. 그럼 마이너스 2 한번 넣어볼래? 되는지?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1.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1, 2, 3이 포함된다. 이게 말이 되냐 안 되냐? 말이 안 되지 이거. 그래서 아 얘는 일단 1이 되면 안 되는구나. 그럼 얘는 이번에 2가 되는 경우는 될까? 얘가 2가 되는 경우는 A가 얼마야? 마일인데 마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0 나오지. 근데 0이 없잖아. 얘도 안 돼. 그럼 A 더하기 3이 얼마가 되는 케이스가 있어? 3이 되는 케이스가 있으면 A가 얼마? 0 나오고 얘가 0이면 그냥 아 얘네들은 다 3이 나오나 봐 그냥. 근데 G3은 정의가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지. 그럼 이 함수는 지금 1, 2, 3 넣었을 때 G3으로 값이 다 나오는 거니까 정의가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0밖에 안 된다. 37번. 안 돼! 37번. 지금 37번. 다 질문 지금 채우고 있어? 답만 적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어? 37번. 문제가 뭐라 그러니? 정의역과 공역이 모두 실수 전체인 집합. 이거 잘 읽어야 돼. 얘가 지금 모실, 그 다음에 공역도 모실.
아, 역시. 도윤이 요즘에 완전. 잘한다. 자, 문제를 잘 읽어야지. 왜? 정의역도 모든 실수, 공역도 모든 실수 때 1대1 대응이면 지금 공역 중에 남는 애들도 생기면 안 돼. 일단 1대1 대응이니까 이거 증가함수거나 감소함수네 이렇게 판단해야 되고, 그럼 이거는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지금? 이거는 이런 식에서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지. 왜 안 돼? 공역이 모든 실수인데 1대1 대응이 되려면 공역에도 남는 원소가 없어야 돼. 여기 있는 애들도 지금 대응되는 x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냥 연속이야, 연속. 연속인데 어떤 연속? 계속 올라가거나 계속 감소하는 연속함수인 거야. 근데 지금 그래프 그릴 수 있는 거 있니 없니? 하나 있지? 그래서 아, 여기서 지금 증가함수라고 나온 거네. 얘가 지금 딱 증가함수라고 나왔네. 그럼 기본적으로 이게 연속이어야 되니까 얘는 2 넣었을 때 얼마 나와야 돼? 얘 2 넣었을 때 4 나와야 되고 F 마이너스일 때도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4 나와야 되지. 이거 이해되니 이거? 이해되지? 그러면 대입하면 얼마야? 4a 더하기 2b 빼기 4a는 0 나오고 밑에 거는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a 빼기 2b 빼기 4a 나와서 b는 2라는 그냥 똑같은 식이 나오는 거야. 이해되시나요 이거? 그래서 아, b가 2인가 봐 얘들아. 잘못 그랬지. 아, 왜 그러니 진짜. 이렇게 돼야 되지. 맞나요? 그러면 어렵지 않아. 이제 b가 2가 되면 저절로 2차 함수는 여기 지나는 거야. 이거 이해되지? B가 2가 되면 2차 함수가 지나는데 무조건 여기서 무슨 개형이어야 돼? 증가함수여야 되지. 2차 함수의 증가함수는 누가 알려주냐면 무조건 축이 알려줘. 축. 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최고차항이 양수인데 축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증가함수. 그래서 얘는 축으로 풀었어야 돼. 그래서 한다. 자, A가 양수일 때 무슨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지. 아래로 볼록인 친구가 증가함수려면 이쪽 부분이 지금 필요하지. 이거 이해되니? 그럼 얘가 지금 누구야? 방정식이. 두 근의 합 나누기 2 하면 x는 마이너스 a분의 1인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이 친구를 여기다 갖다 쓰려면 얘가 무조건 이쪽에 잡혀야 돼. 이거 이해되니? 그래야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함수를 만들 수 있어. 아, 그래서 a가 양수일 땐 축, x는 마이너스 a분의 1이 마이너스 2보다는 어때야 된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해되나요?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고 역수취하면 a는 2분의 1 이하다 하나 나오고 이렇게. 이해되나요 이거? 이해되지? 근데 위로 볼록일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위로 볼록일 때는 이렇게 되는데 얘 증가함수가 어디 부분이야? 이쪽 부분이지. 그럼 여기 축이 어디에서 깔려야 되고? 축까지는 증가하는 거니까 축이 이쪽에 깔려야 되겠지. 그래야지 증가함수가 나올 거 아니야. 이해되나요? 그래서 얘도 축 x는 마이너스 a분의 1이 2보다는 어때야 돼? 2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고 a가 음수, 똑같이 음수니까 같은 부호일 때 역수취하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된다? 바뀐다. 이렇게. 답을 쓸 때는 그냥 이렇게 써도 되겠지. 마이너스 2분의 1 이상 2분의 1 이하 단 a는 0 제외. 36번. <laughs> 아, 36번. 아, 계산 오래 걸려서 안 돼. 36번은 되는 그 개형 찾아서 약간 노가다 해야 되는 건데 다음 시간 할 거고, 얘들아. 숙제는 문자 보세요. 아, 고생.